자, 갑니다. 여러분. 자, 팔십이 번은 이제 조금의 응용이라고 생각하는데, 자, 요 정도는 그렇게 어렵게 받아들이면 안 될 것 같은 생각. 자, 여섯 번째 항이 십이 되고, 이 에이 이십에 에이 십오 그럼 뭐가 나와야 돼? 요거 뭐가 나와야 돼?
오디.
그렇지. 오디는 마이너스 삼십, D가 그래서 마육 이렇게 나오고 끝나야죠.
마감.
그렇죠? 이렇게 끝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게 나왔고, 요게 에이 육이 나왔으니까 첫 장을 알아야 되니까, 그럼 에이 육을 이용해서 첫 장을 구할 수밖에 없네. A 플러스 오 디가 되는데 마이너스 육에 이게 십이 되면 육, 오, 삼십이니까 A는 얼마가 나와? 사십. 그지? 이럴 때 에스 십까지 합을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기역 구하시면 되고요. 에스 십이라고 하는 것은 이분의 십에, 자, 초항이 얼마냐면 사십이니까 이 곱하기 사십이면 팔십 더하기 구, D가 얼마냐면 아까 마이너스 육. 네, 계산을 하면 정확히 얼마 나와? 백삼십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기역은 참이 됩니다. 다음 이제 니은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아까처럼 뭐 이렇게 뭐 S 얼마다 이런 조건이 달린 게 아니잖아. 그럼 뭘 이용한다? 일반항을 이용하는 게 편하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특별하게 에스엔이 주어졌으면 굳이, 굳이 또 그걸 일반항으로 바꾸려고 하지 말고 에스엔 상태에서 알아보는 거고, 아무것도 없으면 에이엔으로 알아보는 게 편하다. 그러면 그러니까 매뉴얼로 만들어야 돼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 헷갈려 하지 말고 괜히 쓸데없이 시간을 오래 걸리지 않으려면 뭐가 편하고 어떤 걸 매뉴얼로 만들어야 되는지. 그럼 일반항 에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첫째 항이 사십이고 공차가 엔 마이너스 일이 되면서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 아니겠어? 자, 그러면 사십이니까 음수항이 나오겠지, 나중에? 양수항까지라고 얘기했잖아? 그럼 얘가 영보다 큰 범위까지를 찾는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육 엔이 되고 플러스 얼마? 사십육이 나오는 거죠. 영보다 크게 되면 n은 이게 육에 여기로 넘어가서 다시 가면 육분의 사십육, 육, 칠에 사십이가 되니까 칠 점 얼마 얼마보다 작아야 되는 거지. 그럼 일곱 번째 항까지가 뭐가 되는 거야? 최소값이 돼야 되는 거지. 그럼 에스 칠이 바로 뭐가 되냐면, 아니, 최, 최소값이래. 양수항이니까 최대값이 나오는 거죠. 그럼 에스 칠까지 구하시면 되고, 그럼 이분의 얼마가 돼? 역시 칠, 팔십, 그 다음에 육 곱하기 마이너스 D에서 정리해서 계산하면 이게 정확히 얼마 나와? 백오십사가 나옵니다. 됐죠? 니은까지? 예. 다음 이제 디귿, 이건 이제 디귿 때문에 푸는 거잖아, 우리가. 그럼 디귿은 뭐냐라고 하면, 자, 에이원에서 에이엠이잖아. 알겠어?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를 헷갈릴 때 뭐냐면 기준이 돼야 되는 게 이거야. 아까 선생님이 왜 그 최대 최소에 우리가 필기를 해놨냐면 조건 두 개를 달았어. 일반항으로 알아볼지 에스엔으로 알아볼지를 우리가 판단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잖아. 그렇지? 그럼 얘는 선생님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거는 합이잖아요. 합이니까 당연히 뭘로 들어가야 되냐면 에스엠으로 들어가야죠. 알겠니? 에스엠으로. 응? 그럼 에스엠이 된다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분의 항수가 m이 되고 그 다음에 팔십이 되고요. 플러스 엠 마이너스 일의 공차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요건 여러분들이 정리하면 되는 거니까 정리하는데 시간 그렇게 오래 안 걸리고 그때의 계산이 얼마가 나오냐라고 얘기하면 마이너스 삼 엠 제곱 플러스 사십삼 엠이 나오네. 이렇게. 이해하셨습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예. 이럴 때 을 만족하는 최소값을 찾아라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그럼 얘가 영보다 어떻게 되니? 작아야 되는 거지 이렇게. 요 조건을 만족하는 m값 찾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 별거 아니고 얘가 그냥 그대로 에스엠 바뀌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영보다 작다. 에스엠을 써야 되는 이유는 이거다. 이 얘기지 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m이 항수를 나타내니까 그 항수는 항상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되는 거지. 자, 자연수. 자연수. 그럼 괜히 얘를 부등식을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 인수분해할 필요 없이 이거 임으로 양변을 m으로 그냥 나눠버리면 되겠네. 그지? 그래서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고 삼 엠이 되면 뭐가 돼? 사십삼보다 크다가 되는 거니까 m으로 나누어 정리하면 삼분의 사십삼은 삼, 일은 삼, 사, 삼, 십이. 그러면 십이 점 얼마 얼마가 나오는 거지? 괜찮아? 아니 아니 삼, 일은 삼, 십삼이니까 사, 삼, 십이면 사가 되는 거야. 십사 점 얼마 얼마가 되네. 오케이? 그럼 최소값은 십사 점 얼마 얼마니까 십사가 아니고 뭐가 돼야 돼? 십오가 돼야죠. 이거보다 커야 되니까. 알겠습니까? 커야 되니까. 어.